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남 험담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 앞에서 남 험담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A라는 사람 얘기를 해도 험담하고 B라는 사람 얘기를 해도 B의 험담, 단점을 얘기하고 C라는 사람 얘기해도 C의 단점을 끄집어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가까이 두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나쁩니다. 이런 사람들은 뼛속 깊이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찌됐건 간에 남의 단점을 들춰내고 남의 험담을 일삼는 사람들인 거죠. 아무리 잘 지내더라도 뭐 하나 삐걱해버리면 험담하는 그런 아주 몰상식한 사람들인 거죠. 자, 이런 사람들이 우리 앞에서 남을 험담한다. 이건 무엇을 뜻하느냐? 우리 앞에서 남 험담을 한다는 것은 언젠가는 남들 앞에서 우리 험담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남 험담을 일삼는 사람은 남들 앞에서 우리 험담을 한다는 거죠. 사람의 장점을 볼 수도 있고 단점을 볼 수도 있어요. 뭐 장점만 있는 사람 없고 단점만 있는 사람 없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고 단점이 있으면 장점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장점을 자꾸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고 반면에 그 단점만 들춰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벤자민 프랭클린이 성공의 비결은 이라는 명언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성공. 모든 사람들은 성공하기를 바라죠. 이 사회에서 모두 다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아, 난 실패하고 싶어. 이런 사람 없잖아요. 그러면 벤자민이 성공의 비결은 이라는 명언을 남겼는데, 그럼 성공의 비결이 무엇이냐? 성공의 비결은 남 험담하지 않고 남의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 아주 간단한 말이지만 아주 중요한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누구라도, 가족이라도, 친구라도, 동료라도 그 사람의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단점을 보려고 하는 사람보다 훨씬 좋은 인간관계를 맺게 돼 있는 거죠. A라는 사람의 단점이 있더라도 그 사람은 이런 장점이 있어. 그 장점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 그 장점을 어떻게 부각시킬 것인가에 집중해서 생각하지, 그 사람의 단점을 들춰내고 험담하고, 우리도 살다 보면 남 험담할 때가 있습니다. 뭐 우리도 뭐 인간인데 뭐 뺄 거 있습니까? <laughs> 기분 나쁜 인간이 있으면 뭐 얘기하다가 그 사람 얘기가 나오면 험담 할 수 있어요. 근데 험담하려고 딱 할 때 우리는 멈춰야 됩니다.
우리가 험담을 딱 하는 순간 그 듣는 사람 중에 한 명은 아, 이 사람 나중에 우리도 험담할 사람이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험담하는 그 순간 우리는 누군가를 잃게 되어 있는 거죠. 우리의 격이 뚝뚝 떨어지는 거죠. 제가 일전에 동영상 하나 올린 적이 있습니다. 남 험담할 시간에 팔굽혀펴기나 해라 <laughs> 라는 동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남 험담했을 때 좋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험담을 할 때 이 인간은 진짜 나쁜 인간이야. 그래서 험담을 하고 싶잖아요. 우리가 안 해도 다 알아서 나쁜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 굳이 우리 입을 더럽히면서 우리가 험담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굳이 우리 입을 더럽혀서 그 사람의 험담을 얘기하고 이 사람의 단점을 들춰내고 그럴 필요가 없다. 어떤 사람의 강력한 단점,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의 잘못된 부분, 그런 것들은 우리가 얘기하지 않아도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알게 돼 있습니다. 굳이 우리 입으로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를 험담하려고 딱 생각이 들 때, 아, 팔굽혀펴기를 하자 라고 생각하는 것이 훨씬 생산적입니다. 남 험담했을 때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사람을 잃는 것, 그 다음에 우리의 격을 떨어뜨리는 것, 그런 것밖에 없지 우리에게 돌아온 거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 험담하는 사람을 멀리하고 우리도 남을 험담하려고 하는 그런 유혹에 빠졌을 때, 그런 순간이 왔을 때 과감하게 스탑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남 험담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눴습니다. 일요일 휴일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 활기차게 잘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